노보리베츠cc 10번 홀부터 시작합니다. 오늘 안개가 엄청 심해가지고 앞에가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이게 안개가 걷힐지 잘 모르겠고 저희 공조차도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안개가 너무 심해서 핀도 안 보여요. 11번 홀 파4홀입니다. 아, 11번 홀 파5 홀입니다. 그래도 그나마 안개가 조금 걷혀가지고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홀이 카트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상태가 좋습니다.
응.
러프에 사슴 응가가 엄청 많아요. 12번 파4홀입니다. 안개가 걷혀서 이제 좀 잘 보이기 시작했어요. 13번 파3 홀입니다. 여기는 자도그렉 파4홀입니다. 14번 홀입니다. 여기는 15번 홀 파3 홀입니다. 레이디가 엄청 짧아요. 16번 홀 파4 홀입니다. 일자로 뻗은 코스예요. 17번 홀 파5 홀입니다. 이거 조금 그래 잘 갔다. 좀 잘못 맞았다.
페이드. 괜찮아.
여기는 18번 홀 파4 홀입니다. 전반의 마지막 홀입니다. 여기는 1번 홀 파4 홀입니다. dogleg 홀이네요.
2번 짧은 파4홀이고요. 그래서 그런지 중간에 나무가 심어져 있는 것 같아요. 3번 파3홀입니다. 조금 언덕에 있는 그린이고 양옆에 벙커가 엄청 깊게 패여 있어요. 4번 홀 파4홀입니다. 여기도 약간 dogleg 홀이에요.
약간 뽕샷인데. Nice.
5번 홀 파5 홀입니다. 약간 어둡긴 한데 플레이하기에는 너무 좋은 날씨예요. 6번 홀 파4홀입니다. 7번 파4홀입니다. 여기는 파3홀입니다. 여기는 8번 홀 파3 홀인데요. 사슴이 있어요. 애기 사슴인 것 같아요. 애기 사슴이 밥을 먹고 있습니다. 마지막 홀 파5의 우도그렉 홀입니다. 롱홀이에요. 오늘 노보리베츠 컨트리클럽 다녀왔고 한 사람당 2인 플레이 비용까지 해서 18,650엔씩 내서 총 37,850엔 냈습니다. 여기는 1인 비용이 15,900엔에 2인 플레이 비용이 2,200엔씩 붙었고요. 아침에 7시 반부터 시작했는데 시합이 있었는지 동호회 시합이 있었는지 조금 밀리긴 했는데 한 4시간 반 정도 플레이를 할 수 있었어요. 저희가 딱 1년 만에 여기를 왔는데 역시 노보리베츠 컨트리클럽은 페어웨이 관리도 잘 되어 있었고 그린 상태도 되게 좋았습니다. 말씀해 주시겠어요? 그래서 여기는 좀 비싸긴 하지만 플레이하기에 굉장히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끝.